Auto Futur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공학 혁신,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도로 위를 바꾸고 있는 가장 혁신적인 차량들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정말 예상치 못한 혁신적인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스쿠터 또는 픽업 트럭에 대한 우리의 기존 관념을 완전히 뒤집는 차량입니다. 바로 2026년형 야마하 NMAX 전기 픽업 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민첩성, 효율성, 실용성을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방식으로 결합했습니다. 처음 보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콤팩트한 디자인, 연비 효율성, 도시 친화적 핸들링으로 유명한 일반 NMAX 스쿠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마하는 이 친숙한 도시형 이동수단을 완전한 전기 픽업 트럭으로 변신시키며 이륜 차량이 현대시대에 달성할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2026년형 야마하 NMAX 전기 픽업 트럭은 최첨단 전기 모터로 구동되며 즉각적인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연료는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야마하 엔지니어들은 도시 통근과 가벼운 화물 운송 모두에 적합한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고용량 리튬이온 배터리 팩을 통합했습니다. 이 배터리 시스템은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차량을 1시간 이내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어 일상 사용에 매우 편리합니다. 배출가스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차량은 매우 조용해 미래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실용성을 잃지 않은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전기 픽업 트럭이 특별한 이유는 스쿠터의 민첩성과 픽업 트럭의 실용성을 절묘하게 결합했기 때문입니다. 섀시는 후면에 작지만 견고한 화물 적재 공간을 수용하도록 완전히 재설계되었습니다. 콤팩트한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NMAX 전기 픽업 트럭은 놀라운 양의 화물을 실을 수 있어 도시 내 배송, 소규모 비즈니스 또는 여가용으로도 이상적입니다. 야마하는 차량이 완전히 적재되었을 때에도 안정성과 편안함을 보장하기 위해 전후면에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핸들링은 클래식 NMAX 스쿠터와 마찬가지로 민첩하고 반응성이 뛰어나 좁은 도시 도로에서도 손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26년형 NMAX 전기 픽업 트럭의 디자인은 미래적이면서도 친숙합니다. 야마하는 기존 NMAX의 매끄러운 공기역학 라인과 스포티한 전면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새롭게 추가된 강인한 디자인 요소를 통해 차량의 실용성을 강조했습니다. 화물 적재 공간에는 다양한 모듈형 부착물이 제공되어 사용자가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식료품, 공구 혹은 가벼운 장비를 운반하든 이 전기 픽업 트럭은 손쉽게 적응합니다. 차량에 사용된 소재는 가볍지만 견고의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헤드램프, 테일램프, 포인트 조명 등 LED 조명이 현대적 미감을 더하는 동시에 야간 주행 시 시인성과 안전성을 높입니다. 실내는 NMAX 스쿠터의 직관적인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그대로 유지하여 속도, 배터리 잔량, 주행 가능 거리 등 필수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마하는 스마트 연결 기능도 탑재하여 사용자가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차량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앱을 통해 배터리 상태 확인, 차량 위치 추적, 조명 및 도난 방지 알람 제어까지 가능합니다. 시트는 1인 또는 2인 탑승 시 최대한 편안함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쿠션과 약간 높게 배치된 좌석으로 도로 시야를 개선했습니다. 안전 측면에서도 야마하는 모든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2026년형 NMAX 전기 픽업 트럭은 ABS와 회생제동을 포함한 첨단 브레이킹 시스템을 탑재하여 제동력을 향상시키고 감속 시 배터리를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안정성 제어, traction 관리, 강화된 프레임 설계 등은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스쿠터에서 물려받은 낮은 무게 중심은 적재 시에도 차량이 균형을 유지하도록 해 전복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NMAX 전기 픽업 트럭은 심지어 가장 회의적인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전기 모터는 부드럽고 반응성 높은 가속 곡선을 제공하여 도시에서의 추월과 차선 변경이 쉽습니다. 야마하 엔지니어들은 화물이 가득 적재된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도록 토크 전달을 최적화했습니다. 최고 속도는 일반 픽업 트럭에 비해 다소 낮지만 이 차량의 초점은 효율성, 실용성, 민첩성에 맞춰져 있어 도시 환경과 단거리 운송에 이상적입니다. 환경적 영향도 강조할 만합니다. 완전 전기 픽업이므로 배기가스가 전혀 없고 도시 공기 오염과 소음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야마하는 차량의 차체와 배터리 모듈에 재활용 가능한 소재를 사용하여 차량의 친환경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콤팩트한 크기는 지속 가능한 도시 교통을 촉진하고 도로 공간을 적게 차지하며 교통 혼잡 완화에도 기여합니다. 배출 규제와 주차 공간 부족 문제를 겪는 전 세계 도시에서 이 전기 픽업 트럭은 효율적이고 다용도적이며 환경 친화적인 미래를 보여줍니다. 2026년형 NMAX 전기 픽업 트럭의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도시 물류의 재정의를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배송 서비스, 소규모 비즈니스, 심지어 이동식 상점들이 이 콤팩트하면서도 강력한 차량에 의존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작은 회전 반경과 전기 효율성은 빠른 배송 시간과 낮은 운영 비용을 의미합니다. 야마하는 또한 음식 배송용 냉장 구획이나 서비스 제공자를 위한 모듈형 도구 저장 공간과 같은 액세서리 패키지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적응성 덕분에 NMAX 전기 픽업 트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현대도시 이동성 문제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이 됩니다. 가격과 판매 측면에서 야마하는 2026년형 NMAX 전기 픽업 트럭을 도시 통근자와 비즈니스 오너 모두에게 접근 가능한 프리미엄 옵션으로 포지셔닝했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첨단 기술, 실용성, 그리고 야마하에 신뢰할 수 있는 엔지니어링 결합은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 야마하의 글로벌 네트워크 덕분에 서비스, 지원 부품 교체가 원활하게 이루어져 차량의 매력도를 더욱 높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야마하 NMAX 전기 픽업 트럭은 단순한 신기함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도시교통의 미래에 대한 대담한 선언입니다. 스쿠터의 편리함과 픽업 트럭의 실용성을 결합하며 전기 모빌리티를 수용한 이 차량은 기존 카테고리에 도전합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 대용량 배터리, 다용도, 화물 공간, 스마트 연결 기능까지 모든 세부 사항에서 혁신을 보여줍니다. 친환경적이고 효율적이며 도시 생활에 적합한 다목적 차량을 찾는다면 NMAX 전기 픽업 트럭은 작은 전기 차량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꿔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Auto Future와 함께 이 놀라운 차량에 대한 독점 리뷰, 성능 테스트, 심층 분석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도시 이동성의 미래는 여기 있으며 두 바퀴 위에서 픽업 트럭의 기능까지 제공합니다.